안녕하세요. 일억은퇴입니다. 아, 저는 유월 말까지 이 나스닥에 건강한 조정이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지만은, 아, 지금 이 거래일째 뭔가 하락할 만하면 건강이 조정, 건강한 조정이 올 것 같이 하면은 다시 올라가고, 아, 자기 전에 아, 오늘은 분명 좀 하락해 있겠구나, 이건 하락이 분명하구나 이렇게 하고 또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상승해 있고, 또 오늘 아, 오늘 하락하겠구나 하고 잠들면 다음날 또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상승해 있고, 막 이렇게 한 이 거래일째 이런 식으로 지금 흘러가면서 이번 주에 이제 상승인지 하락인지 정확한 방향이 지금 나오고 있지가 않는데요. 저는 이제 건강한 조정이, 웰빙 조정이 조금 있어줘야 이 다음 달에 더 큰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지금 뭔가 하락할 타이밍에 뭔가 수뇌부가 확실히 하락 사인, 이제 상승은 그만하라는 심하이 사인이 나온 걸로 보이는데, 아, 분명 하락해줄 타이밍에 자꾸 엔비디아에서 이제 겐세이를 놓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오늘도, 오늘도 어쩌면 하락을 했었어야 되는데 엔비디아가 또 장을 다시 살려놓는 뭐 그런 식이거든요. 제가 볼 때 이 나스당, 이 당이 안 좋잖아요. 우리 몸에 당이 있어야 또 몸을 또 움직일 수가 있는데, 아, 근데 이 나스당으로 따지면은 이 엔비디아는 이 탕후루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이 건강한 조정이 돼야 될 때에 자꾸 안 좋은 당을 집어넣으면서 이 당 스파이크 생기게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그래서 이제 또 확실히 하락해 줄 자리, 요런 자리마다 엔비디아가 겐세이 놓으면서 자꾸 바람을 놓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는데, 요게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현재 상황에서, 어, 현재 상황에서 잠시만요. 이거 저의 또 작전, 유월 또 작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아, 지금 상승인지 하락인지 지금 불분명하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고민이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 현재 저희 작전은 이제 QLD를 제가 두 배 레버리지, 나스닥 두 배 레버리지 QLD를 일억 오백 가지고 있고, 이제 큐큐큐는 천만 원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TQQQ를 일억 매수 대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제 유월 말까지 이제 건강한 조정이 찾아오고 만남의 광장이 오게 되면 그때 TQQQ 일억 매수를 하려고 매수 대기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이제 숏, 숏 공격, 나스닥 수뇌부의 숏 공격 방어용으로 제가 이제 TQQQ 옵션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풋옵션 지뢰를 제가 매주 지금 깔아놨습니다. 풋옵션 지뢰. 그래서 보면은 아, 지금 현재 풋옵션 지뢰를 깔아놓은 게 수익률 이제 마이너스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아, 또 TQQQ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었나? 그래서 상승하길래 지뢰를 하나 또 더 깔았습니다. 유월 말, 유월 말로 지뢰를 하나 깔았는데 한 백만 원 정도 깔았는데 그래서 수익률이 한 반나절 만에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하게 됐긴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풋옵션 지뢰로 지금 행사가 육십이 달러, 육십일 달러에 유월 칠일 이번 주 만기되는 게 육십이 달러, 육십일 달러의 풋옵션을 깔아놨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만기가 오십팔 달러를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일일 만기 아, 오십오 달러를 깔아놨고요. 그리고 유월 이십팔일 만기는 조금 가, 마음이 쫄려가지고 행사가를 좀 낮게 안 잡고 그냥 높게 잡아놨습니다. 육십삼 달러로. 이렇게 해서 한 백만 원씩 해가지고 한, 한 주마다 이제 지뢰를 깔아놨는데 요게 통할지 안 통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이번 달에는 숏 공격이 들어올 것이다 하기 때문에 과연 이 풋옵션, TQQQ 풋옵션 투자가 요 숏 공격을 방어용으로 썼을 때 과연 효과가 있을 것인가, 그거는 좀 앞으로 지켜봐야 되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지뢰 하나를 깔아놓은 게 이 터져가지고 이제 두 배로 돌아오긴 했죠. 지난주에는 분명히 효과가 있었는데, 아, 이제 이번 주 <laughs> 돌아오는 이번 주부터 과연 TQQQ가 육십이 달러, 육십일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것인가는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또 저의 작전을 한번 또 예, 말씀드리고, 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